변상일 커제 반칙패 중국 웨이보 반응. 일. 탕웨이싱. 첫째, 규칙 자체가 불합리하다. 둘째, 심판이 개판으로 진행했다. 심판의 어이없는 운영이 경기를 완전히 코미디로 만든 근본 원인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번 일로 인해 바둑의 문화적 가치와 이미지가 심각하게 훼손되었다고 본다. 이. 녜웨이핑. 이번 LG배 결승전은 바둑계의 비극입니다. 천이 장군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바둑은 작은 길이나 인품과 덕이 가장 중요하다. 바둑은 원래 신사적인 스포츠여야 합니다. 삼. 마샤오춘. 정말로 전례 없는 비열한 짓이다. 한국은 대통령 뿐만 아니라 바둑까지 역사에 남게 되었다. 사. 딩하오. 그 대신 바둑은 이제 우아한 겉모습을 벗어 던지고 극단적인 대립이 존재하는 순수한 경쟁 스포츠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 발생한 판정 논란은 바둑이 지닌 문화적 깊이도 스포츠 정신도 전혀 느낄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바둑은 원래부터 상업적 가치가 부족한 스포츠였습니다. 바둑이 스폰서들에게 긍정적인 브랜드 효과를 제공할 수 없다면 그들이 왜 계속 후원을 해야 할까요? 결국 스폰서들이 하나둘씩 떠나고 대회가 중단된다면 그때는 승패도 챔피언 타이틀도 모두 무의미해집니다. 바둑이라는 산업으로부터 혜택을 받는 모든 사람들이 보다 거시적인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질을 잊고 사소한 것에 집착하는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 롄샤오. 우리는 오랫동안 바둑돌을 들어 올린 후 옆에 두는 습관이 있었다. 이걸 완전히 고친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바둑돌을 바둑통돌을 담는 그릇 안에 다시 넣지 않았다는 이런 무의미한 이유로 상대를 신고할 리 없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어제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걸 보고 정말 화가 났다.